봄124. 몸은 행위자이고 마음은 주시자로 동시에 작용하며 삽시다. 처음으로 몸 돌아봄을 하면 몸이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마음으로 의식하기가 여간 어렵지 않아 잡았다 놓쳤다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 무의식과 의식이 분열되어 서로 이기려고 상극하기 때문입니다. 잡았다 놓쳤다 하는 일이 없어 상생이 되려면 무의식을 의식하여 의식이 무의식이 되고 무의식이 의식이 되어 무의식과 의식이 공존하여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몸은 무의식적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발견하여 알아야 합니다. 몸은 의식하는 마음이 없어도 움직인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을 때 마음이 몸의 움직임에 끼어들고 간섭하여 제어하려는 쓸데없는 생각이 멈춰지면서 마음의 생각이 몸의 감각을 억누르던 장약이 사라져 감각이 살아나고 발동하여 몸의 움직임을 잡았다 놓치는 일이 없는 몸 돌아봄이 힘들이지 않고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몸은 저절로 행동하고 동시에 마음은 몸 동작을 저절로 알아차리니 몸과 마음이 상생이 됩니다. 몸을 행위자 양이라면 마음은 주시자 음으로 음양 합일이 되고 음양 상생이 되어 음양 합덕이 이루어집니다. 몸과 마음이 둘로 벌어진 상태에서는 서로 간의 다툼이 있고 몸과 마음이 하나로 작용하는 상태에서는 본질인 정신이 차려지고 듭니다. 정신이 들면 힘들고 괴로운 수화적인 삶은 힘들이지 않고 저절로 살아가는 대화의 삶이 되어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립니다.
봄125. 무엇이 깨달음인가? 몸의 반연인 마음, 생각, 에고, 소화, 가화를 나로 여기다가 생각이 비워진 제로, 무, 공, 정신이 힘 하나 들이지 않고 저절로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진정한 나이고 대하임을 깨달아 행위자 일꾼이라고 자처하던 소화가 주시자 구경꾼으로 전환함이 깨달음입니다. 행위자 일꾼은 우주를 만들고 운행하는 전지전능한 우주정신이므로 소화는 몸을 부리고 쓰는 부담감과 중압감에서 놓여나 해탈을 하여 편안해지고 할 일이란 대하가 몸을 부리고 쓰는 구경하며 대하가 몸을 부리고 쓰는 구경하며 놀 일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하는 것이 노는 것이고 노는 것이 일하는 것으로 일과 놀이가 둘이 아니게 됩니다. 깨달음이란 마음, 소화, 에고를 자기라고 여기던 선입관이 깨어져 정신 대하를 진화로 영접하여 거듭나는 삶입니다. 깨달음이란 진정한 몸의 주인이 무심인 정신이고 나라고 여기던 생각이 가아임을 알아차려 진화에게 몸을 맡김입니다. 몸을 플러스 양이라면 마음은 마이너스 음이고 정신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입니다. 제로란 밝으면서 어둡고 어두우면서 밝으며 있으면서 없고 없으면서 있어 살아가는 것이 죽어가는 것이고 죽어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어서 생사가 하나로 같습니다. 몸이 행동할 때 마음이 동시적으로 몸의 행동을 주시하게 되면 몸과 마음의 주인이며 제로인 정신이 발현됩니다. 정신이 차려져 정신이 듦이 진화를 찾음입니다. 진화를 찾으면 몸과 마음이 하나로 합작이 되어 음양합일이 되고 음양상생이 되어 음양합덕이 이루어집니다. 음양합덕이 되면 천변만화하는 경계 가운데 영향을 받지 않아 불변하고 부동하여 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딱 들어맞고 알맞아 안정된 삶이 보장됩니다. 정신이 들면 순수의식, 제로의식이 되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여도 내가 하였다는 생각이 남지 않아 흔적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남에게 생색을 내거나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아 지공무사해집니다. 또한 남이 나에게 잘해주기를 바라거나 남에게 기대지 않아 유아독존합니다.
<clears throat> 봄126. 에고는 전지전능에 끝까지 도전해 보아야. 에고는 전지전능에 끝까지 도전해 보아야. 에고는 지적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 만학천봉을 답례하여야 합니다. 지적 호기심도 학문적으로 철학이나 심리학을 공부하여서는 겉으로 돌아 자기에게로 돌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정통으로 지적 호기심을 채우는 방법은 사유와 사색의 차원에 도달하여 성리를 탐구하고 배우는 일입니다. 다음으로 에고가 추구하는 것은 끝까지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야심을 충족시키는 일입니다. 바벨탑을 쌓는 일입니다. 자기의 의지로 생각으로 유의적으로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부리고 쓰는 명실상부한 주인이 되고자 끝까지 노력을 경주해보는 일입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알고 싶은 생각이 떨어질 정도가 되고 이지적으로 몸과 마음을 통제할 대로 다 해보아도 도저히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 나가 자빠진 연후에 비로소 몸의 주인인 무형한 정신이 힘 하나 안 들이고 저절로 몸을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쓰는 자가 따로 있음을 깨달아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해탈이 됩니다.
몸은 대하에게 맡기고 내가 할 일은 대하가 움직이는 몸동작 구경하는 일만 하면 되니 삶은 절로 사라지고 삶은 일이 아니고 놀이로 변합니다. 드디어 만학천몽 답례 후 무속무적 주인공입니다. 성리라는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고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부리고 쓰는 명실상부한 주인이 되기 위하여 수많은 골짜기와 수많은 봉우리를 1권에서 제13권에 이르기까지 넘고 넘어 힘 하나 안 들이고 몸을 자유자재하게 부리고 쓰는 티끌 하나 없어 텅 비고 흔적 자체가 없는 정신이라는 주인을 만나게 됩니다. 정신인 대하는 몸의 주인으로 몸을 움직이며 마음인 소하는 움직이는 몸을 동시적으로 구경하게 되어 역할 분담이 분명해집니다. 그리하여 음양합일 음양합덕이 이루어집니다. 에고는 모르는 것이 없는 전지와 못할 것이 없는 전능에 끝까지 도전하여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참나 봄나를 만나게 됩니다.
봄127 정신, 몸, 마음의 항렬. 정신이 몸을 낳고 몸이 마음을 낳아 태양이 지구를 낳고 지구가 달을 낳아 돌아가듯이 정신이 몸을 저절로 잡아돌리며 부리고 쓰는 줄 몰라 마음이 몸을 잡아돌려 부리고 쓰려다 보니 마치 달이 지구를 잡아돌려 <coughs> 부리고 쓰려는 형국이 되어 쓸데없는 헛고생을 하고 삽니다. 정신을 사람이라면 몸은 소이고 마음은 원숭이입니다. 여기에서 몸을 두고 마음이 정신에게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원숭이가 아무리 노력하여도 몸을 부리고 쓸 수 없다는 사실을 자각할 때 정신에게 몸을 양보하고 물러남으로써 부질없는 몸에 대한 쟁탈전은 끝이 납니다. 원숭이가 몸의 주인이 되기 위해
주인 되기 위해.
예, 감사합니다. 원숭이가 몸의 주인 되기 위해 백방으로 시도한 끝에 이미 정신이 몸을 부리고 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불가능하고 불필요한 시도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아 마음인 가아가 정신인 진아에게 순복할 때 손자녀인 마음이 조부모인 정신과 부모인 몸에게 효도를 하게 됩니다. 마음은 유형한 의식이라면 정신은 무형한 무의식인지라 마음은 정신을 의식하지 못하다가 자기가 몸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순간 무의식이었던 멍텅구리 정신을 믿어 의심치 않게 됩니다. 인생은 가아인 마음 원숭이가 몸의 주인인 정신 노릇하려는 과정을 통하여 소화가 진보 발전을 도모하여 궁극에 이르러 이미 정신이 몸의 주인 노릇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깨어나 철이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서열과 항렬을 모르고 무시하여 백방으로 몸의 주인 노릇을 추구하다가 불가능하고 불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아 포기함으로써 서열과 항렬이 바르게 서게 됩니다. 질서가 바로 잡힘으로써 주인인 정신이 행위자로서 몸을 장악하여 부리고 쓰고 몸을 보살피는 마음이 주시자로서 몸동작 하나하나를 비추어 구경하면서 놀게 되어 음양합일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인생은 즐겁고 재미있고 놀이로 변합니다.
재미있는.
예, 감사합니다. 인생은 즐겁고 재미있는 놀이로 변합니다. 그리하여 지구인 몸은 태양의 빛과 에너지로 살리고 움직이는 한편 움직이는 몸을 동시에 달빛으로 비추어 주므로 몸을 건강하고 편안하게 보존합니다.
봄128. 정신이 몸을 부리고 마음이 몸을 구경하는 공덕. 봄128. 정신이 몸을 부리고 마음이 몸을 구경하는 공덕. 마음이 몸을 부리고 쓰려고 헛짓, 헛고생을 하느라고 거북하고 노심초사하고 힘들고 괴롭게 살다가 이미 무형한 정신이 저절로 힘들이지 않고 능수능란하게 몸을 부리고 쓰고 있는 줄 깨달아 알아서 마음이 정신에게 몸을 안심하고 맡기고 양보하여 물러서고 나면 정신을 몸을 부리고 쓰는 행위자로 인정함으로써 마음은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홀가분해진 가운데 정신이 몸을 부리고 쓰는 몸동작을 마음은 구경하는 주시자가 됩니다. 그리하여 몸에 대하여 정신은 행위자가 되고 몸에 대하여 마음은 주시자가 되어 정신인 양과 마음인 음이 음양합작으로 음양합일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우주의 질서가 몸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정신이 차려져 의식의 스크린이 펼쳐져 크고 둥근 거울에 두두물물 형형색색으로 벌어진 천지만물과 심신의 작용이 명료하게 나타나는 대원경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물이 흘러가고 바람이 불어오고 구름이 모이고 흩어지고 식물이 자라고 동물이 움직이는 것이 모두 정신의 제로 에너지가 주관하는 현상임을 알아서 생물, 무생물, 동물과 인간을 평등하게, 평등하게 바라볼 줄 아는 평등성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의 심신이나 천지만물을 주시하고 관찰하고 구경하는 지혜가 열려 묘관찰지가 열립니다. 이렇게 되면 행동을 하기 이전에 생각, 마음으로 미리 행동을 결정하지 않고 이래 즉하여 저절로 행동을 구사하는 지혜가 열리어 성소작지가 됩니다.
<clears throat> 봄129. 무슨 잘못을 어떻게 바로잡는가? 잘못은 마음이 주인의 몸의 주인인 정신인 줄 몰라 자기가 몸의 주인으로 착각하여 가짜가 주인으로 행사함인 것입니다. 머슴이 주인을 무시하고 자기가 주인으로 자처하고 행사하였으니 진리를 배반한 하극상입니다. 진리를 배반한 대가로 힘들고 거북하고 괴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정신이 대야이고 마음은 소화이기 때문입니다. 정신이 몸의 행위자이고 마음은 몸의 주시자인데 마음이 몸의 행위자로 자처했던 것입니다. 마음의 이러한 사실을 깨달아 몸의 행위자를 포기하고 본연의 임무인 몸의 주시자로 돌아가 정신이 몸을 부리고 쓰는 몸동작을 <coughs> 동시적으로 보고 알아차리고 구경하여야 바로잡는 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하와 소화가 하나로 어울려 행위자와 주시자 양과 음이 둘이 아니게 돌아가는 우주의 대도가 몸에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지구가 저절로 자전하고 공전하는 것과 같이 하나도 힘들이지 않고 저절로 살아가게 되어 편안하게 삶의 보람을 만끽하며 살게 됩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인 줄 깨달아 알아야 바로잡아 고칠 수 있습니다. 몸을 지구라면 정신은 태양이고 마음은 달입니다.
봄130. 정신 차린 본질의 영성을 음미하기. 정신이 차려지면 한 생각도 없고 테두리가 없어서 드넓고 깊이의 끝이 보이지 않아 두텁습니다. 넓이가 한없이 넓고 깊이가 한없이 깊습니다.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본성 정신을 보고 음미하노라면 한없이 넓은지라 옹색하거나 답답하지 않고 마냥 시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한이 무엇임을 알고 누립니다. 허공성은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으므로 여기서 우리는 영원이 무엇임을 알고 누립니다. 이것은 정신의 허공성을 봅니다. 자기가 자기의 바탕과 근본을 보고 있습니다. 내가 떠나온 고향에 당도한 것입니다. 또한 한 생각도 없는지라 부딪힐 일이 없어 시끄럽지 않고 한없이 고요하여 평화롭습니다. 평화스럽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평화가 무엇임을 실감합니다. 이것은 정신의 침묵성을 봅니다.
또한 허공속에는 한 티끌 한 물건도 없는지라 깨끗하기 이를 데 없어 맑고 순수하고 청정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순수성이 무엇인가를 실감합니다.
무엇이며
무엇임을 실감합니다. 또한 우리는 깨끗하고 순수한 데서 빛나는 광명성을 봅니다. 무한의 공간에 가득 차 빛나는 광명을 보매 어두움과 무서움과 어리석음이 물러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천체를 만들어 운행하고 만생령을 살리는 무한의 힘, 제로 에너지를 실감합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무한하고 영원한 바탕과 무한 동력인 광명을 보는 가운데 툭 터져 시원하고 맑고 순수하여 지능과 지혜가 나오는 원천에 가닿으면 가슴은 사랑과 기쁨과 풍요와 건강과 긍정으로 충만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무엇이든 마음 먹은 대로 이루어집니다.
먹는.
먹는 대로.
마음 먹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clears throat> 봄 131. 머리는 텅 비우고 가슴은 충만하게. 머리에서 생각을 텅 비우면 가슴에는 텅 비움의 정감으로 충만합니다. 내 몸이 나라는 생각이 텅 비워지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정신이 본래의 나임을 알아 자의식이 바뀌어져 가슴은 절대 실존의 정감이 되어 소원 성취하고 만사형통합니다. 두뇌의 텅 빈 허공성을 음미하는 데서 광대무량한 정감이 가슴에 깃들고, 두뇌의 침묵성을 음미하는 데서 <clears throat> 고요와 평화의 정감이 가슴에 깃들고, 두뇌의 청정성을 음미하는 데서 순수하고 맑은 정감이 가슴에 깃들고, 광명성을 음미하는 데서 환한 밝음의 정감이 가슴에 가득 차 가슴은 사랑과 기쁨의 정감으로 충만해집니다. 두뇌의 허공성, 침묵성, 청정성, 광명성을 한 번, 천번, 만번 음미하여 두뇌가 텅 빈 가운데 가슴이 정신의 성스러운 영적 기운으로 충만하여 평상심이 되면 비로소 도를 증득하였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성스러운 기운이 가슴에 충만하면 경계를 따라 뜨는 기분 나쁜 감정을 다스릴 수 있고, 경계를 따라 나타나는 부정적인 생각도 다스려지고, 경계를 따라 나오는 병고와 가난에 대한 염려도 다스려져 여유만만하고 자신만만해집니다. 두뇌에서 마음을 텅 비워야 가슴은 정신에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성스러운 영이 깃들어 충만합니다. 이 정신의 기운이 천지를 창조하고 운행하고 내 몸과 마음을 움직이는 우주의 주인이요 원동력인 것입니다. 이 정신을 깨달아 증득하기 위하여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직 이 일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다. 정신이 개벽더니
물질이.
물질이 개벽더니 정신을 개벽합시다.
봄 132. 정신의 밥상 차림 일식 삼찬. 봄 132. 정신의 밥상 차림 일식 삼찬. 이제 정신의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누구나 수저만 들고 먹기만 하면 깨달아 증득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허공성이라는 밥과 침묵성이라는 반찬과 청정성이라는 반찬과 광명성이라는 반찬 등 일식 삼찬이라는 정신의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누구나 주식인 밥과 세 가지 반찬을 음미하면서 드시기만 하면 머리가 텅 빈 가운데 가슴에는 신령스러운 영이 충만하여 호연지기가 평상심이 되어 무한하고 영원한 정신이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쓰게 되어 바람이 불어 물결이 치듯 하나도 힘들이지 않고 저절로 살아가게 됩니다. 정신이 가슴에 들면 부족하고 모자람이 없어 불평 불만이 없어져 일체의 문제가 사라집니다. 허공성이라는 밥을 먹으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본질의 자기, 본연의 자기, 정신 대하가 무엇임을 음미하여 실감하게 되고, 청정성이라는 반찬을 들게 되면 깨끗하고 참하고 순수한 정신의 진실성을 음미하여 실감하게 되고, 침묵성이라는 반찬을 들게 되면 선악을 가르지 않는 침묵의 고요함이야말로 정신의 지극한 착함이요 선임을 음미하여 실감하게 되고, 광명성이라는 반찬을 들게 되면 환한 빛이 있어 아름다움이 존재함을 음미하고 실감하게 되어 정신이야말로 진선미 자체임을 깨달아 증득하게 됩니다. 물질의 밥을 먹으면 배가 불러오고 본질의 밥을 먹으면 가슴이 충만해집니다. 이치에는 본질과 물질의 구별이 없습니다. 몸을 지탱하려면 물질의 밥을 먹어야 하고 정신을 발현시키려면 본질의 밥을 먹어야 합니다. 물질의 밥을 먹어야 몸이 건강해지고 정신의 밥을 먹으면 정신이 차려집니다. 물질의 밥은 하루 세끼 먹으면 되지만 정신의 밥은 시시각각 늘 먹어야 합니다. 일식 삼찬이야말로 물질 개벽을 이룩한 전 인류가 먹어 정신 개벽을 이룩할 정신의 식단입니다. 정신 개벽을 통하여 이 땅의 정신 문화를 건설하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구가합시다.
무한하고 영원한 정신의 밥을 먹는 최고의 반찬은 청정성인 진실이고, 두 번째 반찬은 침묵성인 착함이고, 세 번째 반찬은 광명성인 아름다움입니다.
왜 이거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진선미야.
에? 오늘 이거 다 끝냈네.
진선미 아니고
예.
이 며칠 걸렸지? 한 3일 걸렸나? <clears throat>
3일 걸립니다.
3일 걸렸지?
3일이요?
오늘 저 집에 가실 때 어떻게 가실랍니까? 한마디씩 하고 가세요.
한 발, 한 발, 팔, 다리 흔들면서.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몸, 마음, 바라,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뭐가 내 몸을 부리겠습니까? 정신입니까? 마음입니까?
정신이.
정신입니다.
정신이 자동적으로 부리겠어요.
예.
자동.
<clears throat> 자동적으로.
예, 자동으로.
그 다음에 마음은 뭘 합니까?
주시하고
구경하는.
움직이는 걸 구경하는 거지.
네.
주시하는 거지.
예, 구경.
네.
예.
그것만 알면은 그것도 성공이지.
네.
아주 쉬운 거지.
잘 구경하면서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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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봅시다.
안녕하세요.